저는 부회장 제재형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철승 회장님으로부터 기념사를 듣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회장님, 단상으로 모십니다. 성원.
오늘 원근을 가리지 않고 다사다망하신 우리 건국 애국 동지 여러분이 이와 같이 우리 뜻있는 기념 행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을 뵐 때 실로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전과는 달리 이런 중요한 행사에 입추의 여지가 없는 <clears throat> 그런 행사를 쭉 우리가 개최해 나왔었는데 점점 건국 애국 세력 지도자들이 수혜가 줄어들고 수가 적어지며 백발이 성성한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또한 감회가 착잡하기 짝이 없습니다. 나부터도 여러분도 아신 바와 같이 내가 1922년생이었다. <clears throat> 일찍이 조국 혹은 민족의 그 숙명적인 투쟁 과업에 참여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파란 만장을 다 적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건국 기념사표를 조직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해서 건국이 되고 어떻게 해서 유지 발전을 시켰고 수호했으며 그것이 그 대한민국의 건국 이념과 정통성이 뭐란 것을 우리 역사 앞에 자손 만대에 남겨야 하겠다는 그런 <clears throat> 절실한 염원 속에서 우리 건국 애국운동 동지들이 건국기념사업회를 만들었습니다. 건국애국단체연합회 각 단체 동지들이 모여서 건국 <clears throat> 기념사업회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정당성을 우리 후손에게, 우리 역사에 남기자는 그런 뜻에서 기념사업회를 만들어서 벌써 <clears throat> 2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념사업회에서 지금 이렇다한 큰 업적을 아직 내지를 못했습니다. 첫 번 업적이라고 우리가 기억 세우는 것은 대한민국의 건국사를 하나 우리들 힘으로 여러분이 생생한 경험을 토대로 해서 만들어 놓아서 어느 학계나 전문가나 후대들도 몸소 참여했던 만들었던 당사자들이 생존해서 우리 건국사를 하나 만들어야 하겠다는 그 사명감 때문에 이 기념사업회가 여러 사업 중에서 <clears throat> 그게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건국기념회관이라든지 그 전시회라든지 이런 사업을 전개하기 위해서 사업계획이 서 있고 예산이 되어 있지만은 활발한 전개를 못한 것을 송구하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도 지금 일생일대 인생을 정리하는데 인생의 석양의 해가 질 직전에 있기 때문에 내 일생의 회고록을 지금 열심히 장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벌써 이 나이가 되니까 이것저것 건강면에 있어서 신호들이 오고 그러지만은 스스로 편달해 가면서 이 회고록을 하나 잘 만들어야겠다. 그러면서 건국기념사 앞에 건국사를 하나 빨리 잘 만들어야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퍽 바삐 서둘게 돼 있는 이런 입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신 바와 같이 우리가 건국 <clears throat> 60주년 기념 행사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은 무에서 우를 만들었다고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에서 우를 만들었다고. 나는 일제시대에 일본 총독의 정치에 악랄한 그 억압에 의해서 징용에 끌려갔다가 해방의 밀선을 타고 돌아온 사람입니다. 그런 순환 속에 사는 사람이 이제는 죽을 뻔했던 목숨을 조국으로 해서 바쳐야겠다는 생각으로 바로 서울에 와보니까 서울은 벌써 여운형이 중심으로 공산당이 딱 헤게모니를 잡고 전국에 그 이름 좋은 건국기념사업회라는 이름으로서 전국 조직을 다 해버렸어요. 그때 그래도 우리 민족 진영의 지도자들을 잘 만나서 이 사람이 민족 진영의 선봉의 역할을 쓸 때에 1945년 11월 28일 우리나라를 해방시켰다는 연합국에서 한국은 자주독립할 능력이 없으니까 5년 이상 당분간 신탁 통치를 해야겠다고 모스크바의 삼상회에 결정을 내려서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모스크바의 삼상회의 결의가 내렸을 때, 그때 미국이, 우리를 해방시킨 미국이, 소련이, 그리고 남로당의 박헌영이, 이북의 소련 악경이 김일성이가 4대1로 대한민국은 자주독립할 능력이 없으니까 신탁통치를 시켜갔다고 결의를 했는데 우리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소련 스티코프 사령관이라는 자가 여기 덕수궁 뒤에 소련 영사관에 진을 치고 미소 공동위원회에서 대한민국을 미소, 결과적으로는 4대1 공산주의 세력이 대한민국을 신탁통치를 한다고 할 때 당시 이승만 대통령 또 임시정부 김구 선생 중심으로 임시정부, 국내 세력으로서는 한민당 인촌 선생, 고아 선생 중심, 우리들이 그야말로 적수봉건으로 학도의 일사로서 신탁통치를 반대한다고 <clears throat> 결의를 하고 신탁통치 반대를 운동을 했습니다. 누누이 설명을 하지만은 3.1운동은 우리 독립운동의 <clears throat> 미완성 독립운동입니다. 3.1운동 정신에 의해서 임시정부가 조직이 되었지만은 그것이